오늘은 사무엘상 십오 장을 읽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했던 사울에 대한 징벌에 대한 징계에 대한 얘기가 기록이 되어 있죠. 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어, 나를 보내어 왕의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의 이스라엘과의 왕을 삼으셨으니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면서 이제 나가서 아말렉을 가서 싸우라고 했습니다. 아말렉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 광야에서 공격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로 인해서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양손을 들고 기도할 때 아론과 훌이 그의 손을 붙들어줬고, 여호수아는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그 모세의 기도와 함께 승리에, 승리할 수 있게 됐죠. 그러나 아무 무기도 아무 힘도 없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은 아말렉으로 인하여 굉장히 어려움과 고통을 겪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다 멸하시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자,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이 아말렉을 치라고 그랬어요. 그들의 모든 소유도 남기지 말고 전부 다 없애라고 했어요. 남녀, 소아, 젖먹는 아이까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다 죽이라고 어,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볼 때에 하나님께서 너무 잔인하시지 않냐. 어, 어떻게 어린아이까지도 다 이렇게 멸하라고 하시느냐. 어, 이런 생각을 우리는 종종 갖게 됩니다. 정말 한편에서 보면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시구나. 어? 어떤 사람은 하나님 너무 두렵구나. 이런 얘기를 할 때도 있습니다. 사실 이 문장만 봐도 우리는 그렇게 느껴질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이 죄가 관영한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어, 노아 홍수 때는 다시 쓸어버렸잖아요. 하나님이 쓸어버리셨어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불로 심판을 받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 모두의 죄악이 넘쳐났기 때문에 하나도 남기지 않고 전부 다 없애버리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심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물로 심판하실 때 있고 불로도 심판하실 때가 있고, 이번에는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 죄 많은 백성들을 멸하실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손을 들어서 멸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서 그들과의 싸움에서 그 백성들을 남녀노소를 할 것 없이 다 죽일 때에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편하겠습니까?
예, 아, 오늘같이 뭐 총으로 쏘는 것도 아니고 칼로다가 아, 치는 건데 이게 얼마나 비극적이겠어요. 그 왜 그렇게 했을까? 예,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경고하시는 거예요. 너희도, 너희도 이 아말렉 사람처럼 살면 너희도 이렇게 망한다는 거예요. 예. 얼마나 비극적인 얘기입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렇게 비극적으로, 이렇게 비극적으로 어, 너희도 죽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엄중하신 경고의 말씀이시며 가르침이기도 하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과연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고 따랐습니까? 나중에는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신, 아세라신, 태양신, 몰록의 신, 수없이 많은 신들을 섬기고 악을 자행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앗수르에게 망하고 바빌론에게 망하고, 그래도 하나님 앞에 제대로 돌아오지 못하고 그들은 어, 나중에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는 이런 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주 칠십 년에 그들은 완전히 괴멸을 당하고 말았어요. 그뿐만 아닙니다. 그들은 세상이 다 흩어졌을 때에 에, 흩어져 있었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은 또 히틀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정말 비참하게 당해서 자기들이 행했던 그 이상으로 당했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선민으로 택하였고 선민으로 세워주셨지만 선민의 의미를 모르고 선민을 택한 받은 그것을 어, 바로 알지 못했더니 오히려 그것이 화가 되어 자기들에게 어마어마한 고난과 고통을 당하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선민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되찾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기를 우리는 기도해 줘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또다시 이러한 심판의 역사를 통하여 너무 비극적인 역사가 또 일어나지 않는다고 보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손을 통하여 아말렉을 치고 그 땅에 있는 죄 많은 이 가나안 쪽 일곱 족속들을 치게 만드는 것도 다 하나님이 교육하시기 위해 훈련의 과정에서 너희도 너희도 범죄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죄는 사망입니다. 죄값은 사망입니다. 오늘 우리가 죄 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러나 죄값은 반드시 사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죄에서부터 돌이켜야 돼요. 그것이 사는 것입니다. 죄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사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죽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 죄인을 함께 할 수가 없어요. 버리실 수밖에, 하나님이 떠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곳은 사망이, 어둠이 자리를 차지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사울이 백성들을 모아서 그래서 예, 아말렉과 싸웁니다. 정말 싸, 싸울 때 거기 가서 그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멸하게 되고 아말렉의 왕 아각을 사로잡았습니다. 어, 그리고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는데, 그런데 어, 그들에게 있었던 좋은 가축들, 양, 소 이런 것들을 중에서도 어, 시원찮은 건 다 없애버리고 좋은 것들만 다 남겨놓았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뭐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어, 오신 날 사무엘에게 오셔서 아, 하나님이 이런 얘기, 탄식을 하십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하나님이 근심하시는 모습을 봤어요. 예, 사무엘이 근심해서 아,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정말 사, 사울을 위해서 간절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사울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 사, 그 사울을 가서 어, 음, 길갈로 가서 만나게 됐는데, 가서 보니까 어, 자, 사울이 이제 사무엘을 보고 인사를 했죠. 근데 사무엘이 물어봤어요. 내가 지금 어, 내 귀에 들리는 양의 소리와 소떼의 울음소리가 도대체 무슨 소리냐? 이게 어찌 된 거냐? 물었더니 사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십오 절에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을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참 기가 막힌 것이죠. 예, 기가 막힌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어, 하나님이 진멸하는 것 중에서도 좋은 것들을 남겨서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그랬다.
아, 이렇게 사울은 변명을 하는 거예요. 예. 이 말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왜냐하면 어떻게 하나님 멸하실 그 더러운 것들이 멸하라 하신 건데 그 멸하라는 것을 갖다가 제사를 지낸다? 하나님 받으시겠냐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 사무엘이 이십이 절에 이런 얘기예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우리 하나님 제사 예배 받으시기를 기뻐하셔요. 그런데 하나님 멸하시라고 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하면 하나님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예, 하나님 싫다고 그런 거, 더럽다는 거, 안 받겠다는 거, 그걸 갖다가 하나님께 드리겠다? 아, 그러면 사람이 볼 때는 이게 드려지는 것 같아도 하나님 안 받으시, 하나님이 받지 않은 제사를 드리겠다고 고집하고 있는 사울을 봅니다. 이 변명하는 사울을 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한 노릇입니까? 예, 사무엘이 이런 얘기를 하죠. 십칠 절에 보니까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예, 하나님께서 왕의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아말렉 그 사람을 다 진멸하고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어, 탈취하기만 급급해서 여호와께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셨나이다. 이렇게 책망하게 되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진정 뜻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파악하고 그 안에서 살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제쳐놓고 내가 좋으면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면 하는 거고 내가 좋으면 하는 거예요. 이것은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 그게 신앙이지, 하나님은 제쳐놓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려고 하고 내가 좋게 좋아하는, 좋아하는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면 그것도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냐 그거예요. 예? 나를 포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질 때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에 옳은 대로 하나님께 좋은 것 드리려고 남겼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뿐만 아니라 사울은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나니까 예, 기념비를 세워요. 기념비. 갈멜에 자기를 위해 기념비를 세워요. 십이 절에 그렇죠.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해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는지라. 예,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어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싸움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사울이 용감하고 군사가 많아서 이긴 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전쟁을 통과하셨고 하나님이 이기게 만들어 주셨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자기를 위해 기념비를 세우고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나서는 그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울을 왕 세운 것을 후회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 듣지도 않고 자기 생각대로 다 멸하라고 한 거 가지고 제사 지내겠다고 그렇게 남겨놨다는 것은, 그것은 제사하는 생각보다도 하나님께서 어, 금하신 것까지도 탐심을 통해 가지고 얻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그렇게 사무엘은 얘기해요. 십구 절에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그렇죠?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예, 이렇게 악을 자행하더라 그것이. 자, 그래서 결국은 사무엘이 사울을 떠나게 됩니다. 예, 떠나게 될 때 나는 당신하고 함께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갈 때에 사울이 예, 사무엘의 옷을 붙잡았어요. 그게 옷자락이 찢어졌어요. 얼마나 그냥 강하게 했든지 옷자락이 찢어지니까 사무엘이 말해요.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서 떼어서 왕보다 나은 다른 왕, 다른 사람을 왕에게 왕으로 삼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렇다고 하면 사울이 여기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삼십 절에 보니까 내가 범죄했을지라도, 이제 내가 범죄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어떻게 보면 그가 회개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는 진정 회개가 아니라 말로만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잘못했나이다, 그것이 진정한 그 마음의 회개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마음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그가 하나님 회개했다고 사무엘이 책망할 때 그 자리에 딱 엎드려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사무엘이 떠난다고 그러니까 그냥 붙잡고 나와 같이 해서 내 체면만 좀 세워달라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의 체면 생각해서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모습을 보죠.
자, 이렇게 에, 사울은 자기 정, 철저하게 자기 중심으로 왔어요. 처음에는 참 겸손했던 사울, 부모에게 효했던 사울이 왕이 되고 나자 자기만 내세우고 자기 생각, 자기 기준, 판단대로 가는 모습을 봐요. 이것 때문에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고 사울을 위해 슬퍼하며 기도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끝을 맺게 되어집니다. 정말 하나님이 세우셨는데도 음, 사람은 참 이렇게 간사해서 어, 처음에는 겸손했고 그랬다가도 나중에는 이렇게 악을 자행하고 교만하고 탈취하기만 좋아하고 이런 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철저하게 주님 앞에 자복하는 것이 아니에요. 두 번째 경고잖아요. 먼저 번에도 제사 지내서 하나님께 경고받았지. 이번에 아말렉과에서 경고받았지. 그랬으면 하나님께 회개해야죠. 근데 철저한 회개가 아니라 입술에 바른 회개. 예, 내가 범죄했나이다. 그리고 나를 좀 떠나지 마소서. 어, 여기 장로들 있고 다 모두가 다 있는데, 예? 나를 좀 높여달라고. 그래요. 이게 삼십 절에 보니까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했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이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이게 뭐예요? 다 자기, 자기를 높여달라고. 당신이 지금 떠나면 내가 뭐가 돼요? 그러니까 나를 좀 높여주시라고. 이렇게 자기중심적이에요. 여기에 지금 자기가 그럴 때예요. 저기 죽고 사는 문제인데 하나님 그냥 사울, 사무, 사무엘아 책망할 때 그 발 앞에 그냥 꽉 엎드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를 왜 기도해 달라고 그냥 부르짖어야죠. 예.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자기 생명, 체면, 자기를 높여달라고 이런 얘기만 계속하고 있는 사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사울을 슬퍼하며 사울이 죽는 날까지 다시 만나지 아니했다라고 했습니다. 정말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한 버리시면 그러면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든지 아니면 그걸로 끝나는 거죠. 예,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다가 주의 쓰임 받다가 버림받는 것은 얼마나 비극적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끝까지 쓰임받는, 끝까지 주님 앞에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사무엘은 끝까지 간 사람이지만 예, 사울은 또 그렇지 못하고 중간에 탈락되어 버리는 이 아쉬움을 우리는 여기서 또 보게 됩니다. 오늘 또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나를 주장하고 나를 나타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조심스럽게 나아가는 오늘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랑받는, 그리고 하나님 높여주는 그런 일꾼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